오케이, 이벤트.
거거든요.
자, 여기서 두 선수가 다운시켜서 상대한테 주는 점수 몇 점 주는지 세보세요.
아, 다운 시켜서
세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주는 점수.
다운시켜서 상대방한테 주는 점수 두 선수가 합쳐서 다운이랑 아웃시켜서.
예. 합쳐서.
네네, 합쳐서.
예.
다운이나 아웃이요?
네네. 자, 이벤트 시작합니다. 이거 두 분?
예, 두 사람 다.
두 분께 거트 교환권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그것도 교환권 준답니다.
거트 교환권. 예.
자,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 뭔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예.
네.
그러니까 상대방, 그러니까 다운이나 아웃돼서 상대방한테 점수를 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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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횟수를
다운이나 아웃 되는 경우가 어차피 그냥 다운이나 아웃 되는 경우 횟수를 맞춰주세요.
한 선수가 5점 따면은 5점 먼저 누가 도착하든지 한 선수가 먼저 5점 도착하면 이벤트 종료하겠습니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네, 채희철 선수 서브로 시작했습니다. 게임. 채희철 선수 지금,
잘 쉬어주셔야 돼요.
채희철 선수,
아셨죠?
네.
예, 알겠습니다. 채희철 선수가 첫 번째 경기 때 이제 장현수 선수랑 쳤죠.
네.
그때 지고, 좀 많이 자책을 좀 많이.
오, 들어갔어요.
오, 잡았어요. 오!
근데 채희철 선수가 지금 그러면 구력이 뭐 조금 저거 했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한 6년, 5년, 6년 정도 된 거네요.
저랑 비슷합니다. 5년 조금 넘은 거죠. 5년 된 거죠, 5년.
아, 그러면 상당히 잘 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일단 나이도 젊고, 그다음 채희철 선수가 중학교 때부터 권투를 했어요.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스텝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우,
자,
개겼으면 큰일 날
예.
다운 시켰습니다.
뻔했네.
하나.
그리고, 예, 하나죠. 다운 하나. 예, 세고 있어요.
하나예요.
세고 있어요.
다운 하나, 네.
예.
다운 하나.
그리고 채희철 선수가 그래서 그 멘탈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네, 그러니까
대회 때 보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받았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예.
아, 나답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포기를 안 하네요.
예, 끝까지.
네.
오, 잘 봤네요.
아, 잘 받았어요. 아, 로브가 좀 짧았어.
몸이 생각보다 빠릅니다.
엄청 빠릅니다.
자, 아웃 2점입니다.
아,
아셨죠? 이거는
아, 세고 있습니다.
네.
다 아웃.
세고 있습니다.
두 개, 지금 두 개요.
세고 있습니다.
네, 세고 있습니다.
예.
이민아님, 뭐, 하나 더 나오면 탈락.
네, 뭐.
또
자, 다운
네,
다운시켰어요.
시켰습니다.
다운 3점.
3점.
자, 이렇게
지금 노원갑.
이민아 탈락.
지금 주점수 합쳐서 두 번 합쳐서 4점 냈는데 벌써 아웃으로 된 게 3점이죠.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노원갑 선수의 점수를 전부 다 지금,
그렇죠. 다 내주고 있는 거죠.
이거는 방금은 뭐로 봐야 되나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not up으로 봐야 되는
네, 네.
못 받은 거니까.
거죠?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보면은 생각보다 실수로 상대한테 주는 점수가 굉장히
많아요. 예, 많아요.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good shot으로 먹는 것보다 자기가 뭐, 예, 꼬라박거나 뭐 이렇게 해서 주는 점수들이 꽤 많아요.
꼬라박아서, 예. 노원갑 선수가 그런 게 있습니다. 노원갑 선수 상대 good shot보다 good shot을 주는지 차라리 내가 꼬라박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전에 고양시에서 칠 때도 나랑 칠 때도 지가 먹는 점수도 지가 내고 <laughs> 나한테 주는 점수도 지가 주고.
아.
아, 보스트.
자, 노원갑 선수가 아까 5점이었나요?
네?
벌써 좀 마감이네요.
네, 마감됐습니다.
네. 이제 마감됐어요. 네.
자, 줄 긋겠습니다.
마감됐습니다.
지금 현재 3점이고요.
네, 줄 긋겠습니다. 여기 위에까지만 해당됩니다.
평강호님 10점 하셨는데 <laughs> 10점은 너무했다.
4점. 아, 10점이요.
<laughs> 10점.
그럴 수도 있어요. 두 선수 합쳐서 22점이니까.
아, 그래도 그런가?
지금 두 선수 합쳐서 8점이
그렇죠.
아, 그러네.
났는데 벌써 몇 점이죠? 3점 났죠?
3점이죠.
그러네요. 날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래도 마스터 경기니까. 자, 크로스.
아, 랠리, 랠리.
아, 크로스 좋았죠? 아, 좀 짧았어요. 아, 또 짧죠? 이것도 짧았고요. 보스트.
오, 두 선수.
아, 다운된
아, 드랍 실수.
이것도 다운입니다.
거죠.
공격에서 다운됐으니까.
아, 그러면 4점이요?
4점입니다.
네.
4점.
아, 드라이브 상당히 좋네요.
아, lucky shot 한번 나오죠.
아, 럭키 샷.
자, 7대3.
근데 오늘 이렇게 테크닉하고 프린스하고 이렇게 오늘 게임을 치는 거 보면 선수들의 그 플레이 스타일 이게 다 각양각색이라는 게 딱 느껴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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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다 달라요. 네.
예, 저는 오늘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나이스 드라이브. 네.
뭐 화려한 그 강한 드라이브로 밀어붙이는 최병창 선수, 뭐 그다음에 드롭을 많이 넣는 박문수 선수, 뭐 정규웅 선수, 네, 이런
네. 네.
저희가
색깔이 다 있는
네, 맞아요.
이거 다운 이벤트를 했더니 두 선수가 실수가 없어졌어요.
아, 그런가요?
아, 나왔어요.
네.
크로스.
지금 몇 점이죠? 4점이세요?
네, 지금 4점입니다.
네, 4점 제하고 4점, 네, 4점 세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끝나면 이제 엄태선 씨가
이렇게 끝나진 않을 거예요.
네.
<laughs>
끝까지 봐야 됩니다. 경기는 아직 모릅니다. 아, 다운 5점.
다운. 네, 5점.
5점. 자, 엄태선 씨는
엄태선님.
채희철 선수는 지금 찬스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탈락. 네.
점수.
그렇죠. 지금 좀 찬스를 써야 되는데.
지금 써야 게임을 원활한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아,
으쌰.
오!
맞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찬스를 한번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점수 확 바뀔 수 있는데.
찬스를 안 쓰네요.
그렇죠. 아까 강현수 선수도 처음에 초반에 확 당했죠?
예스.
몇이죠? 그렇죠.
그죠?
7대1로 이기고 있다가 5대4가 돼버렸어요.
<laughs> 그렇죠. 순식간에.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진짜. <laughs>
철이가 잡을 수 있겠구나 했는데 장현수 선수 드롭이 아주 그냥 예술이더라고요. 발리 놓는 대로 막 다 들어가니 말도 안 되는 <laughs> 내가 아는 선수가 아니구나.
요즘 뭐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넌 누구니?
나이스.
채희철 선수 대단합니다.
자, 원가와 집중하자, 집중.
찬스! 네, 찬스! 채희철 선수 찬스 선수입니다. 받았어요.
아, 잘 받았는데.
아, 이런 찬스
찬스 망했습니다.
찬스
<laughs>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망했어.
노원갑 선수가 벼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방금 드랍은 너무, 너무, 이거는 뭐, 너무 잘 들어가서 조금만 낮았으면 다운이었는데. 아쉽습니다.
스트로크 노원갑.
예.
야, 매치볼이네요.
10-6. 예.
네, 매치볼.
매치볼.
매치볼. 아, 좋았습니다.
아!
약간 스매싱처럼 쳤는데, 아, 너무 잘 들어갔네요.
예, 참고로 채희철 선수 회사 동호회 이름이 스매시입니다.
예. 아, 기가 막혔습니다. 네. 네. 스매시.
네.
아.
거기서 회장을 하고 있죠, 지금. 채희철 선수가.
그럼 배드민턴을 쳐야죠. <laughs>
사람들이 모르고 squash가 정확히 뭔지 모르고 그냥 <laughs> 스매시를 했다고 하네요.
네, 11대 7로 노원갑 선수가 가져가네요.
자, 11대, 예, 그리고 문애니님이 5점
와, 이러면 진짜 너무 많이 벌어지네요.
5점.
맞춰주셨고.